안녕하세요, 몽드로입니다. 예전부터 저는 영상에서 홍대에 간다고 매번 얘기했죠. 시월 십이일 김포공항에 도착하여 홍대 주위 반경으로 해서 약 열한 시간 동안 걸었습니다. 전국에서 오시는 고객님 입장에서 많은 인파들과 같이 휩쓸려서 제가 홍대에 하고자 하는 매장에 걸어왔을 때 어떤 느낌일까라는 생각으로 걷기 시작했죠. 그리고 저는 제가 이때까지 홍대에 가고자 했던 그 생각이 없어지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. 교통적으로는 위치가 괜찮았지만 서울에 계신 분들이 자차로 올 때 주차할 공간이 홍대에는 마땅히 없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홍대에는 너무 어린 이십 대 초중반의 인파들이 너무 많다 보니 거기서 노는 그 문화에 있는 홍대를 같이 휩쓸려서 저희 매장에 온다라는 그림이 도저히 그려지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서울에서 오시는 고객님들이 주차하기 편할 수 있도록 매장 근처에 삼 분 내외에 있는 주차장이 최소한 두 군데 이상은 있게 기준으로 잡고 매장을 구했습니다. 그래서 이 호선을 타고 이대역에 내려서 도보 오 분, 그리고 자차로 오시는 분들은 주차를 하시고 걸어서 주차장에서 몽드로 매장까지 걸어오는 시간 삼 분, 그리고 실평수 백이십 평, 모든 거를 충족하는 그런 샵을 저는 발견을 한 즉시 바로 가게를 계약을 했습니다. 십이월 삼십일까지 공사를 끝낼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일월 달에 십 일, 이월 달에 십오 일, 삼월 달에 이십 일을 제가 근무할 것이며 삼월 달 이후로는 이 몽드로가 서울 매장에서 이십 일 근무를 할 것이고 나머지 십 일은 울산 매장에 와서 근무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제가 없는 그 공백 기간에 고객님이 리터치나 시술을 원하시는 고객님들도 있으시기에 이때까지 이 년 동안 저희 직원들을 이 몽드로와 같이 커트를 할 수 있도록, 파마를 할 수 있도록, 증모를 할 수 있도록 트레이닝을 걸쳤습니다. 그리고 일월 일일부터는 신규 손님들은 상단에 있는 영상에 있듯이 증모 가격은 사십만 원, 육 개월에 사십만 원 정도 가격이 인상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기존 고객님들은 졸업할 때까지 십이월 달까지 오신 분들은 졸업할 때까지 가격 인상 없이 갈 것입니다. 그리고 두피 문신도 삼십 퍼센트 인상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너무 멀어서 중도에 포기를 하신 분들도 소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단골 손님이냐 아니면 신규 손님이냐 라는 기준점이 명확하지가 않죠. 그분들이 만약에 저희 샵에 신촌점에 오신다고 했을 때 제가 정확하게 기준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. 저희 샵 방문이 석 달이 넘으신 분들은 일월 일일부터 오실 때에는 신규 손님 기준으로 적용이 될 것입니다. 몽드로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은 증모 산업, 그리고 화장품 산업, 탈모 산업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화장품 사업과 탈모 산업, 이게서 이 년 동안 몽드로가 준비했던 그 일곱 가지 프로세스, 이제 일월 달부터 진행되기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이때까지 저희 숏 영상에서 나타나온 머리카락이 나시고, 그리고 탈모를 이겨내시는 그게 만든 그 프로세스, 그리고 우리 증모하시는 이 고객님들한테 이 탈모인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보조 역할을 하는 이 기계, 약 사십만 원 상당, 제 사비 사억을 들여가면서 증모하시는 고객님들 머리가 잘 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샵에 지금 현재 삼백 명 고객님 중에서 백에서 백오십 명을 선정하여 무상으로 드릴 것입니다. 그분들이 몽드로를 믿고 그리고 몽드로에 응원하면서 찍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에게 감사의 선물로 철저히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 화장품 사업에서 나왔던 탈모에 도움이 되는 이 제품들을 전국에 올리브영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제품의 성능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만들었습니다. 앞으로 몽드로가 만들면 얼마나 고객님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을지 제 이름을 걸고 어느 누가 경쟁을 해도 제품력으로 승부하겠습니다.